직접 챙겨 먹고 쟁여두는 영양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복용해보니까 피로감이 예전보다 확실히 좀 줄고 미세주름이나 탄력 같은 부분에도 도움을 받고 있어서 꾸준히 챙겨 먹을 계획이에요. 안녕하세요. 내일을 위해 오늘을 준비하는 칠 년차 약사 내일약사입니다. 오늘 처음 인사드리게 됐는데 앞으로 재밌고 쉽게 건강 정보들을 알려드릴게요.
혹시 오늘은 어떤 주제를 준비해 주셨나요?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주제인 약사는 어떤 영양제를 먹을까에 대한 답을 가져와 봤어요. 그동안 수천 명이 넘는 고객님들께 수많은 영양제를 상담하고 추천했었는데 제가 약사로서가 아니라 제 자신을 위해서도 직접 챙겨 먹고 쟁여두는 영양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NMN이라는 성분의 영양제예요. 요즘 정말 핫한 성분이죠. 솔직히 유튜브에는 영양제 관련된 영상이 넘쳐나는데요. 그런데 오늘 소개할 NMN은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그 이유는 첫째, 최근 미국 에프디에이와 세계 학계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성분이고, 둘째, 약사분들 사이에서도 정말 효과가 있다고 최근 입소문이 빠르게 나고 있는 성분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제 약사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의 노화 고민을 들었었는데 너무너무 피곤하시다, 뭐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 관절이 너무 아프다와 같은 그런 증상들이 좀 흔했어요. 저 역시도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이제 약사하면은 좀 편하게 앉아서 일하는 모습만 좀 떠올리실 텐데 실제로는 약국 안에서 바쁘게 움직여야 되는 경우가 많고 뭐 무거운 것도 들고 조절할 때 손이랑 어깨를 많이 쓰다 보니까 관절도 좀 많이 아픈 편이에요. 네, 사실 제가 이제 손가락, 이제 뭐 어깨, 허리 통증들이 점점 이제 심해지는 걸 좀 느끼면서 이미 노화가 시작된 다음에는 노력과 비용이 이제 백 배 이상 들기 때문에 노화는 이제 지금부터 관리해야 된다라는 걸 좀 체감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하루라도 빨리 NMN을 좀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우선 이제 NMN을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NAD 플러스라는 물질을 이해하시면 좋은데요. NAD 플러스는 우리 몸의 거의 모든 세포 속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핵심 조효소 역할을 하는 그런 존재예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그 영양소를 에너지로 변환해주는 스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뿐 아니라 NAD 플러스는 디엔에이 손상 복구, 세포 노화 조절, 신경세포 보호와 같은 기능에도 깊이 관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NAD 플러스가 충분해야 세포가 건강하게 유지되고 노화 속도도 늦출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십 대 이후부터 NAD 플러스 수치가 급격히 떨어진다는 점이에요. 사십 대에는 이십 대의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게 줄어들면 피로가 쉽게 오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피부나 관절 건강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즉 NAD 플러스는 우리 몸의 세포 에너지와 노화의 열쇠 같은 존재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NAD 플러스를 섭취하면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NAD 플러스는 분자가 크기 때문에 흡수되기가 어렵습니다. 그 대신 NMN을 섭취하면 체내에서 바로 NAD 플러스로 전환되면서 에너지 대사가 활성화되고 세포 손상 회복 속도도 높아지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하버드, 엠아이티를 비롯한 세계적인 연구기관에서도 역노화 연구의 핵심 성분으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좋은 영양제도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신 경우에는 섭취 전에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꾸준히 복용해보니까 이제 피로감이 예전보다 확실히 좀 줄고 집중력도 좋아지다 보니까 업무 효율이 좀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고민이었던 이제 미세주름이나 탄력 같은 부분에도 이제 도움을 받고 있어서 저는 이제 앞으로도 이제 꾸준히 챙겨 먹을 계획이에요. 그래서 이제 고르는 기준을 보시려면은 첫 번째로는 NMN의 순도를 보셔야 되는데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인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저렴한 NMN 제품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순도가 낮은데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순도라고 하면 나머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불순물이 들어있다는 뜻이에요. 이 성분들은 우리 몸에서 전혀 필요 없는 성분일 뿐 아니라 이제 장기간 복용했을 때 안전성이 확보되지 않아서 이런 NMN은 실제 효과가 없거나 아니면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네, 두 번째로는 미국에서 생산된 해외 직구 상품인지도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NMN은 아직까지 한국에서는 건강기능식품으로는 공식 허가가 나지 않은 성분이라서 현재로서는 이제 고순도의 NMN을 구하기 위해서는 해외에서 정식으로 연구되고 생산된 원료를 직구하는 그런 방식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 안전성과 효과를 모두 보려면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 고순도 제품인지, 그리고 해외에서 정식 생산하고 검증된 원료인지 이 두 가지 조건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NMN과 시너지가 날 수 있는 부원료가 함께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제가 섭취하고 있는 이 제품에는 더미알이라는 미국 특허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체내 콜라겐, 히알루론산, 엘라스틴의 생성량을 늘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에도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제가 탄력에도 도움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NMN이 왜 역노화 영양제로 불리는지, 그리고 제품을 선택할 때 어떤 점을 체크해야 하는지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이미 노화가 시작된 분일수록 하루라도 빨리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혹시 이 영상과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NMN과 함께할 실생활 루틴과 더 많은 노하우를 공유해볼게요. 안녕히 계세요.